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총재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 자동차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세욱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 여러 개의 요즘 나오는 신형 자동차들을 많이 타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나온 차들은 기술이 좋아졌다 보니까 좀만 밟으면 속도가 막 그냥 150, 200 넘어갑니다. 그렇게 차량의 기술이 좋아졌는데 여전히 도로교통법은 계속 최고 속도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독일의 아우토반이라든가 다른 여러 선진국의 나라들은 속도 규제를 아예 풀어버리고 교통법규를 느슨하게 해주는 편이 있는데, 물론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든가 노인들이 많은 구역은 규제를 해야겠지만 이제 고속도로나 뻥 뚫린 도로 같은 데서는 좀 지금의 너무 빡빡한 도로교통 규제를 좀 완화했으면 하는데, 우리 총재님의 그 의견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자동차 도로 아우토반은 히틀러가 만들었죠. 히틀러가 만들었는데 도로 깊이가 5m, 자갈을 5m를 깔고 그 위에 도로를 놨어. 그러니까 아무리 차가 달려도 차가 튕기는 일이 있나 없나? 도로가 차를 빨아당겨요. 그러니까 아무리 커브를 틀어도 도로에 차가 싹 들어가. 그러니까 이 자갈이 쿠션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은. 그러니까 아무리 400km를 가도 차가 가는 것 같지가 않아. 알겠죠? 그러니까 고속 속도 제한이 없어. <clears throat> 속도 제한이 없는데 우리 고속도로는 자갈 두께가 50cm야. 그거의 10배가 작아요. 뭐 급히 났다 보니까 자갈 두께가 50cm라서 까딱 잘못하면 차가 전복이 돼. 그래서 속도가 지금 110km 뭐 이렇게 해놨죠. 그 이상을 못하는 이유가 우리나라는 자동차 문화가 늦게 돌았죠. 그래서 선진국처럼 운전 잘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운전을 못하는 초보자가 많아요. 근데 고속도로에 운전 제일 잘하는 사람과 제일 못하는 사람이 섞여 있어요. 근데 그 잘하는 사람이 만약에 너무 달리면 그 못하는 사람들이 대형 사고를 낼 수가 있어요. 에? 그래서 못하는 사람 때문에 지금 느리게 가게 해놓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는 자동차가 이제 많이 늘어났잖아. 그러다 보니까 장롱 면허증이 많죠. 그래서 우리는 여성 운전자들을 생각해서 속도를 많이 못 내게 해놓은 거예요. 그럼 여성 운전자는, 여자는 한 번 잘못되면 가족이 줄줄이 달려있잖아. 그렇잖아요. 그 모처럼 시골 어머니 아버지 집에 간다고 애들 데리고 가던 여자가 있다고 가상할 때 그거를 그냥 운전 잘하는 사람들이 피앙 뭐 이렇게 가면은 그 사람들은 정신이 아찔해가지고 사고를 내는 수가 있어. 알겠죠? 그래서 여성 운전자들 초행 운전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장롱 운전이 많기 때문에 속도를 마구잡이로 해놓으면, 우리는 서양처럼 자동차 문화가 100년 된 나라가 아닙니다. 최근에 차가 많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속도를 많이 못 올려. 그래 운전 잘하는 사람들은 좀 답답해. 알겠죠? 그래도 참아야 되는 게 못하는 사람들이 중간에 끼어 있다 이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급브레이크를 밟거나 이런 데 좀 서투른 사람들을 위해서 속도를 아직까지 못 올립니다. 그런데 내가 이제 대통령이 되면은 고쳐야 될 점은 이런 도로, 외곽지대 도로 있잖아요. 이걸 국도라고 그래요. 국도의 신호등은 전부 점멸등으로 바꿔요. 그러니까 이게 뭐 빨간불이 켜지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불이 까딱까딱하기만 하는 거야. 전부 다. 전국이 다. 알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안 건너가면은 누구나 잠시 슬로우를 해서 가는 거지. 섰다가 스타트 할 때 매연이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한번 섰다가 차가 또 그 무거운 차가 스타트 하려고 그래봐. 그 휘발유도 많이 들어가고 매연이 많이 나오니까 사람이 없는데 뭐하러 서서 그 숨어서 보는 교통경관이 있다거나 이러면 안 돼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시골에 공기가 좋는데 도로가 하나 있으면 그놈의 신호등 보고 섰다가 갔다가 한 30대가 쫙 서 있다가 스타트 해봐요. 매연이 막 온 동네 매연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가는 차는 서로로 가버리면 매연도 없잖아. 그리고 기름 낭비도 없어요. 그래서 기름 낭비가 너무 심하다는 거. 내가 여기서 서울시에 가는데 신호등을 30개를 서야 되거든. 그러면 그게 얼마나 낭비입니까? 하나에 3분씩만 따집니까? 이게 30개면 90분이야. 이런 거는 시간도 낭비고 아무리 기다려도 사람 하나는 안 지나가요. 예, 운전하는 사람도 그냥 슬며시 좌우 확인한 다음에 약간 속도 줄여서 가면 되잖아. 그런데 그런데 안 서고 간다고 뒤에서 쳐다보지 옆에서 구락션 눌리지 이러면 이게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저 장거리를 계산할 때는 신호등만 계산하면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가버리는 거야. 국도 가다. 그 신호등 하나에 5분씩 3분씩 잡아봐요. 10개면 30분이야. 그러면 웬만한 거리는 신호등이 10개 있는데 이거 가는 시간보다 서 있는 시간이 2배나 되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그래서 지금 이 교통 관계자들은 각성해야 돼요. 국민을 불편하게 해도 분수가 있지. 빨리는 안 가더라도 좋다. 이거 속도 제한은 있어도 좋으나 그 신호등 체계는 네 거리가 아니면 무조건 전멸이야.
네 거리가 아니면은. 알겠죠? 예, 그래놔야 어린애들이 무조건 손만 들고 건너가는 애들이 있는데 위험합니다. 아니, 운전수는 지금 졸고 있는데 무조건 애는 차를 쳐다보니까 손 들고 지나가요. 그러다 애를 받치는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교통 애들한테 가르치면 안 돼요. 아, 차는 전멸이니까 차가 안 올 때 건너야 된다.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애들이. 그 애들이 차를 살핀 다음에 건너가는 버릇을 줘야 되는데, 야, 너는 그냥 신호등 파란불 켰을 때 이러고 그냥 건너가, 그냥. 이러면 좌우를 안 보는 거예요, 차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조는 사람이, 운전 서툰 사람이 오 하는데 애는 가만히 받을 테면 받아라 이러고 가고 앉아. 좌우를 안 보게 하는 버르장머리를 잘못 가르쳤어요. 이제 애들은 야, 신호등 믿지 마라. 항상 좌우에 차가 있을 때는 건너지 말아라. 신호는 앞으로 꺼졌다 켜졌다 전멸이다. 맞아요. 이런 신호로 우리나라만큼은 다 바꾸겠다는 거야. 알겠죠?